저희 기관은 주체적 참여로 지역사회와 함께 행복한 노년이라는 미션 아래 어르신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복지교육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어르신들이 이제 간직했던 긴 스토리들 있잖아요. 그 스토리들을 인공지능과 협업을 해가지고 나만의 좀 독특한 영상을 만들고 소통을 하기 위한 그런 과정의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처음에는 AI를 이제 수업을 받으면서 어려운 거 내가 할 수 있을까? 막 젊은 애들만 하는 거 아닐까? 이런 생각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 무척 재미있었어요.
사랑이며 그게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청춘제를 파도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 어르신들과 이제 삶과 예술이 만나서 잔잔했던 일상의 새로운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는 축제이기 때문입니다.